더욱 젊은 진주시의회가 되는데 크게 일조한 구십팔 년생 대학생 시의원이자 최소한 사십 년간 진주시 미래와 함께 살아가고 성장할 상대동, 하대동, 상평동 지역구 의원 최지원입니다. 우리 진주시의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이루는 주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진주의 혁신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능케 할 주체는 실무를 수행하는 우리 하위직 공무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앞, 위기에 앞장서 헌신했지만 자치분권의 가속화, 전문화된 행정서비스 수요 증대에 제한된 인원으로 민원과 실무를 처리하는 우리 진주시 하위직 공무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열악한 보수체계와 경직된 근무 환경, 불투명한 미래 등으로 직무 스트레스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발표한 민간 보수 수준 실태조사에 따르면 민간 대비 공무원 보수 평균이 지난 이십 년간 최저 수치인 팔십삼 점 일에 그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해마다 올라가는 데 반해 공무원 임금 상승률은 지난 삼 년간 영 점 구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에 그쳐 하위직 공무원은 임금 삭감과 다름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수당을 합한 일반직 구급 공무원 초임 일 호봉은 월 평균 이백십팔만 원으로 최저임금으로 추산한 이백육만 원과 비교하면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이천십칠 년에 오천백팔십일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만 삼천여 명의 오 년차 이하 하위직 공무원들이 공직사회를 떠나갔습니다. 진주시도 이천십팔 년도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팔 급 이하 공무원 칠십칠 명이 퇴직하여 우리 공무원의 자발적 퇴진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위직 공무원들의 공직사회 이탈 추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하위직 공무원 임금체계 개편을 정부에 적극 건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처우 개선의 한 부분인 이천십이 년도 경상남도 유연근무제 이용 현황을 보면 진주시는 육 점 팔 퍼센트로 평균인 구 점 칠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진주시 유연근무제 현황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유연근무제 현황은 천칠백육십팔 명의 공무원 중 스무 명만 이용하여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유연근무제 활용 이유는 임신, 육아, 자녀 양육에 충실, 자기개발이 사십구 퍼센트에 이릅니다. 하지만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로는 일 위가 동료 및 상사의 눈치가 보여서였습니다. 지금 유연근무제 활용이 저조한 이유가 이와 같은 이유인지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다른 지자체나 공공기관 사례를 살펴보면 여덟 시에서 십칠 시 유연근무가 활성화되어 자유로운 근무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우리 진주시도 유연근무를 확대 적용하여 하위직 공무원의 삶과 일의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경직된 근무 환경에 실질적인 변화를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상국립대가 십 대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되어 우주, 항공, 방산 등 신성장 분야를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원들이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맞는 실질적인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의 공무원들이 지역대학 석박사과정에 진학하여 산학연관 네트워크의 한 축을 담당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진주시의 적극적인 지원 제도도 필요합니다. 우리 진주시의 혁신과 지속 가능성은 실무를 수행하는 우리 공무원들의 능력과 역량에 있습니다. 젊고 유능한 인재들이 계속 진주시에 남아 진주 시민을 위한 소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방안 마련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